거기 빼곤 다 잘 타니까.
어, 역시 젊은 피 자신감.
네.
기분이 아주 좋았죠.
좋은 거 맞으시죠?
Podium이, 예.
지금 굉장히 행복한 상황으로.
주워먹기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독사 같잖아요.
크게 독사가.
둘 다 작살 나겠다.
아, 와, 정말 오늘 중에 가장 흥분한 상황입니다.
최초예요.
주행이 끝났습니다. 제가 구십칠 년생으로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나요? <laughs> 갑자기 씁쓸해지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 N 페스티벌 직관 잘 하셨나요? 어, 현장에 있었던 많은 얘기들을 다 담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 아쉬운 마음에 준비한 이 시간 우리 선수분들과 생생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네.
네, 안녕하세요. 벨로스터 N컵 참가하고 있는 오십칠 번 타코투 제이투 소속 차지용 선수입니다.
어, 아반떼컵에 참여하고 있는 삼십오 번 팀 에이펙스 강병철입니다.
엔트리 넘버 육십육 번 엔클럽 코리아 소속 강동우라고 합니다.
오늘의 특집은 젊은 피 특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나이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차지용 선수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구십오 년생 스물여섯 살입니다.
어머나, 구십오 년생이셨구나. 그리고 또 나이가 어떻게?
저는 구십삼 년생 스물여덟 살입니다.
아, 또 강동우 선수.
저는 그렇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에서 제일 막내예요.
네.
네, 제가 구십칠 년생으로 스물네 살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나요? <laughs> 갑자기 씁쓸해지네요.
어, 몇 년생?
어우, 저는 팔십칠 년생입니다. 네. 강동우 선수와 벌써 열 살, 아이고야, 깜짝 놀랐던. 우선 여기 어, 촬영하는 장소를 좀 특별하게 좀 소개를 해보고 싶어요. 어, 요즘에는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 장소의 이름이 H 크리에이터 라운지라고 합니다. 뭐 유튜브를 촬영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소개할 수 있는 스튜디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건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다고 합니다.
리뷰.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네.
리프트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 비교하는 차량 뭐 리뷰 많잖아요.
뒤쪽에.
그거를 이제 꼼꼼하게 하체부터 디테일하게 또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정말 치열하고 박진감 넘쳤던 사 라운드 얘기부터 좀 해볼까 하는데요. 최초인 것 같아요. 연속 두 번 출연, 차지용 선수. 우리 뒤쪽에 또 차지용 선수분이 소중한 또 에마, 나의 내 사랑 레이스카를 같이 갖고 오셨어요.
그렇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옆면이 아, 벌써 녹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슈퍼랩. 슈퍼랩이 두 분이 좀 치열했죠?
네. 그렇죠.
네, 슈퍼랩이 영 점 일육육 초였어요.
일 등.
그러니까 눈 하나 깜짝하는 사이에 초인 갭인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일단 그냥 앞전 연습 한 대로 그대로 탔는데 실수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턴오버.
어디에서 실수가 있었나요? 좌측 좌턴, 내리막 좌턴, 하, 턴오버.
네네네, 맞아요. 네네. 거기가 제가 인제에서 제일 약한 코너거든요.
아, 이렇게 약점을 이렇게 단시간 안에 드러내도 괜찮으신가요?
네, 네.
아니면?
거기 빼곤 다 잘 타니까.
어, 자신감.
네.
역시 젊은 피 자신감.
네.
네.
계속 타면서 느낀 거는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 삼 등, 사 등 위치하겠다. 사실 제가 벨로스텐 경기하면서 지금까지 폴 포지션을 잡았던 기록은 없다 보니까 제가 폴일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예, 타고 나오니까 그런 기록이 만들어졌더라고요.
음. 네. 이게 젊은 피의 자신감. 나는 한 삼, 사 등 할 줄 알았는데 나오고 보니 일 등.
음,
아우, 기가 막힌 또 장면 보여주셨죠? 그에 따르면 또 강동우 선수는 좀 아쉬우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차지용 선수가 마침 제 다음번 주자셨어요.
네. 그쵸?
일 위 기록이길래 어, 무난하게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밑에 있던 한 이제 드라이버 분께 딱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바로 차주용 선수.
근데 그게 차지용 선수였고,
그때 기분 어떠셨나요?
일단은 주행이 끝났으니까요.
욕했죠, 욕.
다행히 이제 이 그리드를 좀 수성을 해서 이제 결승을 좀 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슈퍼랩을 지금 올해 들어와서 두 선수 모두 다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슈퍼랩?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근데 이게 경기장에서 혼자 달릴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없죠? 네.
트랙 안에서 오로지 혼자서만 달릴 수 있는 거는 진짜 경험하기 힘든 건데 경기 운영 중에 슈퍼랩을 탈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슈퍼랩 탈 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확실히 젊은 피라 다른 것 같아요. 즐기는 이 슈퍼랩. 어떠신가요, 강동우 선수?
전 개인적으로 슈퍼랩 같은 예선 방식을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아요.
음.
왜냐면은 주행하면서 실수도 되게 잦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선호하진 않는데, 결국에는 선진 모터스포츠 문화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모든 드라이버분들이 그런 상황을 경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타이어적인 측면에서도 선두권 드라이버와 이제 좀 중하위권 드라이버분 간에 좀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예선 방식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네요. 자, 우리 이제 벨로스터 얘기를 좀 길게 나누다 보니까 우리 또 강병철 선수의 얼굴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죠? 강병철 선수가 일단 팔 번 그리드에서 사 라운드 때 출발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 예선이나 이제 예선 중에 좀 특별한 이벤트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전날 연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타이어도 되게 싱싱했고 이제 타이어를 아끼는 전략으로 결승 때 하자는 전략으로 이제 예선 때는 두 바퀴 정도 어택을 하고 이제 결승을 기다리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게 전략이었네요. 이제 예선 때 베스트 랩을 뽑아서 나는 맨 앞쪽에 그리드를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타이어를 최대한 싱싱하게 아껴둔 상황에서 결승 때 내가 승부를 보겠다.
네. 네.
요 전략이셨네요.
그렇죠.
그래서였나요? 첫 랩, 오프닝 랩에서 사 라운드, 오 라운드 마찬가지예요. 좀 뒤쪽에 계시다가 앞으로 훅 넘어오셨단 말이에요.
네. 보통 스타트에서 이제 많이 일 번 코너, 이 번 코너에서 이제 다들 말리게 되는데 저는 다행히 그때 탈출을 잘 하고 이제 빠져나가게 잘 돼서 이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그 목소리 톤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앞에서 차분하게 가다 보니 앞에서 뭔가 일이 있었고 나는 어 그렇구나 하고 지나갔다. 침착함이 또 아반떼에서는 또 호재로 바뀌는 상황으로 또 연결을 시켜주셨네요. 그런데 사 랩 때 조민철 선수와 또 치열한 경합이 있었잖아요.
카메라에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거기서 추월을 해서 이제 시가지 코너를 지나서 이제 하창우 선수를 잡으러 이제 가게 됐거든요.
근데 하창수 선수를 잡으러 가는 도중에 일단 고비가 끝나질 않았어요. 그 다음 구 랩 때는 사, 오, 육 위가 세 대가 나란히 달리는 쓰리 와이드.
그땐 사실 그냥 무조건 따라만 가자라는 생각이었고 구 랩에 하기 전에 나왔을 때 사 번 코너부터 이제 제가 쭉 삼, 사, 오로 달리게 됐었는데 이제 하창우 선수가 그 앞에서 차량을 추월하다가 실수를 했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거기서 이제 라인 크로스로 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거기를 제가 다시 언덕길로 잡아놓고 이제 아웃라인으로 해서 잡으려고 해서 사실 잡았었는데 거기서 변속 실수를 제가 해서 사실 사-, 거기서 언덕길 사 단이 올라가 넣어야 되는데 제가 거기서 사 단이 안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탄력을 잃고 다시 삼 단을 넣고 이제 하다 보니까 하창우 선수가 제 옆에 붙으면서 조민철 선수까지 한꺼번에 들어오게 돼서 쓰리 와이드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아. 정말 디테일하신데 그래서일까요? 어, 정말 팔 위에서 출발을 해서 삼 위로 마무리를 하셨단 말이에요. 어떠셨나요?
기분이 아주 좋았죠. 올해 첫 포디움이, 예, 올해 첫 포디움이니까 진짜 와.
<laughs> 좋은 거 맞으시죠? 네. 어, 정말 좋은 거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굉장히 행복한 상황으로 가까이서 보니까 굉장히 행복한 표정을 짓고 계시는데, 그러면 사실 여기 두 선수분뿐만 아니라 서로 아시는 사이신가요?
네.
선수분들끼리는 친한?
다 사적으로는 다 친해가지고.
그렇죠. 이게 바로 사실 N 페스티벌, 페스티벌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까운 선수들이 있다 보니 다 선수들은 지금 마스터즈, 벨로스터로 뛰고 있단 말이에요.
네.
바꾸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기회가 된다면 저도 이제 같이 네, 경합을 배틀을 해보고 싶죠.
아, 경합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가까이서 얼굴을 지켜본 바로는 굉장히 의욕이 넘치는 상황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면 우리 차지용 선수분은 중계 화면을 보고 있다 보면 그 선수의 성향이 좀 느낌이 와요.
맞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엠에스에스 팀과의 네, 악연이 많죠.
너무 많죠.
많죠. 그래서 제가 엠에스에스 팀은 무언가 호랑이와 뭐 사자 같은 느낌이라면 그 안에 정말 뛰고 있는 토끼 한 마리가 뛰고 있는 것 같은 초식동물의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네, 많아요. 네, 네.
폴포지션으로 시작을 했지만 앞선 차량에게 자리를 내어주면서 흥분하는 모습을 처음 봤단 말이에요. 어떠셨나요?
제가 폴 포지션에서 결승을 시작을 해서 삼 그리드까지 딱 내려간 위치가 저보다 어린 동생들이 이렇게 넘어갔단 말이에요.
더 젊은 피가 있었네요.
예, 박준성 선수도 강동훈 선수랑 동갑이니까는.
그쵸? 그러네요.
근데 그냥 넘어갔으면 됐는데 한 대씩 치고 가더라고요.
아, 역시 초식동물.
믿고 있던 동우도 컨택을 하고 딱 추월을 하더라고요.
아.
어, 그때 이제 인캠에서 봤는데 처음으로 흥분을 하더라고요. 와, 동우한테 맞았다고. 아.
두 선수를 다 아시는 강병철 선수의 입장으로서는 어떤, 그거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아, 이거 이러다가 진짜 작살 나겠다 싶었죠.
아, 작살나겠다. 와, 정말 오늘 중에 가장 흥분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강동우 선수한테 물어, 안 물어볼 수가 없죠. 왜 치고 가셨나요?
차지용 선수와 현재복 선수는 서로 경합을 하면서 서로가 망가져 있던 상황에서 제가 주워먹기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갔었던 거예요.
아,
독사 같은.
그 서-
<laughs> 크게 얘기해 주셔서 좋아요.
아, 독사
<laughs>
크게 얘기해.
같잖아요.
독사 같은.
뭐 어떻게 보면 독사라고 뭐 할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어차피 레이스는 경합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사적으로 좀 친하다고 하더라도 경쟁 브레이킹도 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왜 치고 가신 건가요? 어,
특히나 저의 입장에서 보면은 공간이 되게 좁았었고 비집고 들어가느라 좀 어느 정도 살짝의 부딪힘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이번에만큼은 정말 화가 잔뜩 난 토끼 같았어요.
네. 네.
정말 막 연석을 밟아가지고 뒤에 엉덩이가 들릴 정도로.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예선 일 등을 했는데 아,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강동우 선수가 추월해서 삼 등이 됐고, 근데 더 내려가면은 사실상 모든 선수들이 그럴 거예요. 나 삼 등으로 달리고 있는데 뒤에 차 한 대 있으면은 진짜 죽을 것 같거든요.
음.
앞을 못 봐요. 거울만 계속 보고 있고 절대 내주면 안 되겠다.
불안하죠. 그렇죠. 음.
네, 너무 파이팅이 있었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 노사 관계에 있는 대표님께서 휴가를 주셔가지고 컨디션 너무 좋다 막 이러셨거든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하창수 선수분께서 또 우리의 또, 네.
그렇죠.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 감님이세요.
네.
그쵸? 아, 하창수 대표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또 영상 편지까지 보내주셨는데, 그런데 또 오 라운드 때에도 우리 아반떼에서 사실 처음에는 어, 조금 뒷 육 위의 그리드 하셨었잖아요. 그러다가 스타트에서 또 다시 한번 앞선 차들을 추월을 성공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거에 대한 또 그 당시의 느낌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렸을 뿐인데 운이 좋았다.
난 달렸는데 어, 추월됐어.
아, 운이
네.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다.
좋아서. 네, 그 안에서 또 우리 차지용 선수는 오프닝 랩에서 팔 위를 위치를 하고 그걸 계속 유지를 하셨단 말이에요.
네.
사 라운드 때 너무 많이 불태우신 건가요?
사 라운드 때 불태우긴 했는데 저는 이제 욕심은 났거든요.
네.
욕심은 나서 앞으로 가고 싶었는데 제가 스타트를 하고 자리를 잡으니까 제 앞이 같은 팀이더라고요.
음.
정상호 선수.
그쵸. 댕댕이 차.
그 댕댕이 차. 댕댕이 차 건들면 지금 작살 나거든요.
왜요, 왜요?
아니, 팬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 너무 많으시니까.
예.
어, 그렇다면 우리 슈퍼랩 하기 전에 타임 트라이얼에서 오일을 좀 케미컬 좀 뿌려놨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사실 저는 보는 입장으로도 부담이 됐었는데 주행하시면서 그거에 대한 뭐 문제는 없었나요?
그 중계 영상으로 오일 뿌려진 위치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긴 했거든요. 멘탈이 좀 무너졌는지 조금 중압감이 있었나 봐요. 사실 거기서 실수를 했어요. 너무 과도하게 브레이킹을 했거든요. 영상 보시면은 차가 조금 멈췄다가 다시 브레이킹이 풀려서 나가는 그런 게 있는데 거기서 일단 실수를 해버리니까 탈 때 정신없이 탔어요.
주행할 때는 그냥 거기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심리적으로 계속 생각이 나지만 그냥 좀 마인드 컨트롤 계속 했었고, 그냥 평소대로 그냥 실수하지 않고 주행하자라고 집중했던 게 좋은 슈퍼랩 결과가 나왔던 게 그런 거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불안하긴 했지만 어쨌든 레코드 라인 바깥에 뿌려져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했었고 어, 거기만은 잘 피해서 어, 갔다고. 네.
음, 두 선수는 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했고, 차지용 선수분은 하, 안타깝게. 솔직히 어떠신가요?
아, 좀 멘탈 안 좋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 왜냐면은 경기 후반부 때 많이 처지거든요.
아, 전날 경기에 차지용 선수분은 굉장한 몸싸움이 있었잖아요.
네.
그 이후로 차량의 문제는 없었나요?
외장 파츠가 뭐 떨어지지도 않았고 다행히 컨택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 몸이 안 괜찮아가지고.
아, 몸이 안 괜찮으셨다고요?
아니, 마음이, 마음이.
아, 마상, 마상을 받았다.
예, 마음이. 예. 이제 다 고쳐야 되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 주죠. 경기가 또 있어요. 경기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좀 얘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제 경기 앞에서 많이 했다 보니까 그때 했던 그 폴 포지션 한번 했잖아요. 그거 한번 또 하고 싶어서 준비 열심히 해야죠.
약간 자신감이 좀 생겨가지고 좀 더 이제 다음 경기를 위해서, 포디움을 위해서 좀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냥 사 라운드, 오 라운드 때 했던 것처럼 자신감 있게만 좀 하면 또 동일하게 좋은 성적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N 페스티벌 TV 즐겁게 보셨나요? 너무나 궁금한 이야기, 또 더욱더 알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있으시겠지만 그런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선수, 우리 세 선수뿐만 아니라 많은 선수분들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시월 십팔일 날 저희는 직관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